천지창조이야기. 우리와 함께 성경나라를 여행할 꼬마 친구 앨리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앨리스는 열심히 주일학교에 나가고 십계명도 잘 지키는 귀여운 소녀예요. 앨리스는 예쁜 그림이 가득한 이야기 성경책을 한 권 가지고 있습니다. 앨리스가 가장 좋아하는 일은 이야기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하루는 앨리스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를 읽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디선가 새 한 마리가 날아와 앨리스에게 편지 한 통을 전해주었습니다. 독서는 당신을 소망하는 곳으로 데려가는 요술 열쇠랍니다. 편지를 읽자 앨리스의 작은 이야기 성경이 갑자기 커다란 요술 그림으로 변했습니다. 앨리스는 천천히 그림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눈앞에 성경 나라가 펼쳐졌습니다. 앨리스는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의 시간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위는 온통 깜깜했습니다. 난 두렵지 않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앨리스는 떨리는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잠시 후 앨리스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는 굉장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 그리고 빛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훌륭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째 날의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둘째 날 앨리스는 뭉게구름이 두둥실 떠다니는 파란 하늘을 보았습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둘째 날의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셋째 날은 더 훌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과 흙을 갈라 바다와 육지를 만드셨습니다. 정말로 모든 것이 굉장했습니다. 앨리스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땅 위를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어 매우 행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수많은 종류의 풀과 꽃과 나무를 만드셨습니다. 앨리스의 발밑에서 토끼풀과 잔디와 이름 모를 작은 풀들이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사과나무와 배나무는 앨리스에게 탐스러운 과일을 한아름 선사했습니다. 포근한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미리 보리에게 인사를 합니다. 주변은 달콤한 꽃향기로 가득하고 어디에나 하나님의 은총이 넘쳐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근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셋째 날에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넷째 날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반짝이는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낮에는 해가 세상을 밝혀주고 밤에는 달이 온 우리를 비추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훌륭하고 흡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넷째 날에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앨리스는 친구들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섯째 날 드디어 앨리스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는 노래하는 새를, 바다에는 물고기를 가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매우 훌륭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째 날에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는 크고 작은 동물들을 만드셨습니다. 모두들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소리쳤습니다. 코끼리들이 뿌 하고 소리를 내자 모여있던 새들이 매, 당나귀와 말들은 이힝, 사자들은 어흥 하고 외쳤습니다. 하이에나와 호랑이도 소리내어 웃었고 양들은 매, 강아지는 멍멍, 고양이는 야옹, 돼지는 꼴꼴, 앨리스는 아멘 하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계획하신 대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가득 담아 자신의 모습을 닮은 남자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손을 번성시키고 육지와 바다 그리고 공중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을 정성껏 보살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든 것이 훌륭하고 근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째 날에 아침과 저녁이 지나갔습니다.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끝마치고 마음 편히 쉬셨습니다. 이날이 바로 성스러운 안식일입니다. 앨리스는 커다란 그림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자 그림이 다시 이야기 성경으로 변했습니다. 앨리스는 이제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주일학교에 간 앨리스는 7일 만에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찬양의 노래를 바쳤습니다. 영광, 영광, 영광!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영광! 살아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 영광! 너와 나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우리 친구들 이야기 듣고 어땠나요? 재미있었죠? 우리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잘 자요. 안녕.